야, 근데 나는 네가 외국 갈 때마다 좀 궁금한 게 있는데, 너는 맨날 나갈 때마다 이렇게 와이프를 데리고 가냐? 어디 딴 데 가서 그냥 뭐 쇼핑이나 하고 그런다며. 그걸 왜 데리고 가, 임마? 너 옛날에 전에 사장님이 뭐 외국 나갈 때 막 와이프도 데리고 간다고 그렇게 뭐라고 하지 않았니? 너는 왜 데리고 가는 거야, 임마? 어떻게든 거기 가가지고 미국 사장님한테 바지가랑이라도 붙잡아서 임마 협상을 이끌어냈어야지! 뭐? 네가 바지가랑이를 왜 붙잡냐고? 네가 그렇게 한다며! 이게 아주 그냥 일만, 입만 열면 거짓말, 거짓말 아주 그냥, 어? 처음에는 뭐 협상 잘 됐다 그러더니 이제 와서 뻥이라고 그러고. 이거 너 사장이란 자리가 적성에 안 맞냐? 그럼 때려쳐! 내려오라고! 그만둬, 임마! 왜? 너 사장 자리에서 내려오면은 재판 받아야 돼서 그러냐? 아니, 난 살다 살다 한 회사의 사장이 재판을 다섯 개나 받는 건 나 처음 봤네, 진짜. 야, 그만해. 내려와. 때려쳐. 아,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, 너 사장 된 것도 뭐 좀 야로가 있다며? 직원들이 다 너 안 뽑았다는데 이상하게 네가 된 거라며? 내려와! 당장 때려치라고!